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여기는 전용복의 좋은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로마 이야기 중에서 카이사르가 로마의 신이 된 데 대해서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비씨 사십이 년 일월 일일에 카이사르는 로마의 신이 되었습니다. 그날 원로원 회의에서 죽은 카이사르를 신격화한다는 결의가 이루어졌습니다. 당시의 로마인은 다신교 민족으로 열심히 신을 만들었습니다. 시리아, 시리아를 속주로 삼고 시리아의 신들을 도입했습니다. 클레오파트라가 로마에 올 때에 이집트의 신들을 받아들였습니다. 살아있는 인간을 지켜주는 것이 로마인의 신이었습니다. 그러니 신의 수가 많으면 많을수록 세심한 보호를 받을 수 있으니까 더 좋다는 것이 로마인들의 생각이었습니다. 그러나 아무나 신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로마 역사에서 신으로 격상된 인물은 건국의 아버지인 로물루스가 유일하였습니다. 그런데 제이의 건국의 아버지로 여길 카이사르가 신이 되는 것은 너무도 당연한 일이었습니다. 카이사르는 이제 로마의 제이의 건국의 아버지이면서 영원히 살아서 로마를 지켜주는 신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비범한 인물이지만 유머 감각이 부족한 옥타비아누스는 신이 된 카이사르에게 어울리지 않는다는 이유로 갈리아 전쟁기와 내전기를 제외한 모든 카이사르의 저술을 없애버렸습니다. 카이사르가 쓴 시, 희곡, 수많은 편지가 없어진 것은 너무도 안타까운 일입니다. 카이사르의 신격화는 그것을 제안한 옥타비아누스 쪽의 냉철한 전략의 산물이었습니다. 이십 세의 옥타비아누스는 속히 복수를 마무리하기로 하였습니다. 그리스에서 병력을 모으고 있는 브루투스와 카시우스를 단번에 격파하기로 작정하였습니다. 그러려면 군사적 재능이 뛰어난 안토니우스가 나서 주어야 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자기 세력을 강화하는 데만 열심이었고 카이사르의 원수를 갚는 데에는 등한하였습니다. 그런 그를 복수전에 끌어들이려면 대의명분이 필요했습니다. 카이사르의 신격화는 그 대의명분을 확보하는 데 충분하였습니다. 로마인의 수호신이 된 카이사르를 죽인 자는 이제 로마인의 원수가 되고 로마인으로서는 그냥 둘 수 없는 공동의 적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카이사르의 신격화는 안토니우스와 옥타비아누스의 공동 전선을 확고하게 해주었습니다. 안토니우스가 더 이상 미적거릴 수 없게 만들어 버렸습니다. 출전을 앞두고 옥타비아누스는 브루투스와 카시우스를 죽이면 복수의 신에게 바칠 신전을 세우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카이사르가 생전에 세워서 봉헌한 신전은 관용의 신에게 바쳐졌습니다. 옥타비아누스는 또 한 번 카이사르 신격화를 정략적으로 활용했습니다. 그는 클레오파트라를 자살하게 하고 이집트를 점령했습니다. 비씨 삼십 년 이집트의 그리스계 프톨레마이우스 왕조는 삼백 년의 역사로 끝이 났습니다. 옥타비아누스는 여왕의 죽음을 공표하고 이집트 왕국을 영유한다고 선언하였습니다. 그는 국가 로마의 속주로 삼는 것이 아니라 자기 개인의 영주로 삼겠다고 했습니다. 신이 아니면 지배자로 받아들이지 않는 이집트에서는 로마의 원로원과 인민이 지배자가 될 수가 없습니다. 옥타비아누스는 신이 된 카이사르의 아들로서 신이 되었기 때문에 이집트의 지배자가 되는데 아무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이미 신의 아들이 신으로서 이집트를 지배한 선례는 알렉산더 대왕이 세워놓았습니다. 사람이 만든 신을 어리석은 사람들은 믿고 섬기고 복을 달라고 합니다. 영악한 자들은 그 신을 이용해서 자기 이익을 챙기고 사람들을 착취하고 지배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사람을 만드신 참 하나님만이 믿고 섬기고 복을 달라고 빌 수 있는 진정한 신이 됩니다. 그런 하나님은 아무도 이용해서는 안 됩니다. 만일에 이용하려고 하는 자는 하나님의 무서운 진노를 사고 말 것입니다.